자, 황수동 아나운서, 그럼 오늘은 어떤 주제를 다뤄볼까요?
네. 네, 아, 열심히 공부하고 외우지만 성적이 항상 저처럼 제자리 걸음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그런 분들은 학습 방법을 바꿔야 되는 게 아니고 뇌를 깨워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뇌를 깨우는 뇌교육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영상 만나보시죠.
지금 대한민국 교육 일 번지에는 뇌교육 열풍이 일고 있습니다. 외우고 쓰고 외우고 쓰고, 하지만 성적은 늘 제자리 걸음이라고요. 높은 학습 능률을 위해선 무엇보다 잠자고 있는 뇌부터 깨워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자녀의 똑똑한 뇌를 위한 첫걸음, 뇌교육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주고 학업 스트레스에 지쳐있는 자녀들의 뇌에 숨을 불어 넣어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똑똑한 뇌를 위한 첫걸음, 뇌를 깨우는 뇌교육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 몸의 뇌와 또 뇌교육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뇌의 역할, 그리고 뇌교육은 어떤 효과를 내는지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머릿속에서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조절하는 뇌. 약 일 킬로그램의 커다란 호두 모양인 뇌는 방대하고 복잡하며 많은 부분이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최근 뇌의 신경과학이 발달하면서 뇌에 관한 베일이 많이 벗겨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일반인들에게 많이 알려진 편은 아닌데요. 우리 머릿속의 뇌 어떤 역할을 하나요? 우리의 뇌는 기능적으로 크게 논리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좌뇌와 비언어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우뇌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좌뇌와 우뇌의 기능이 서로 균형 상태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우리 아이들은 티비, 인터넷 게임 등을 자주 접하면서 중독에 빠지고 몸을 자주 움직이지 않아 점점 많은 아이들이 뇌기능 저하의 위험지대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체의 활동성을 높여주면서 멈춰있는 뇌를 깨워 좌뇌와 우뇌의 기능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뇌교육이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어, 현재 학교폭력의 대안으로 많은 학교에서 뇌교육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육은 인지기능의 향상, 즉 성적의 향상에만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그러나 인지과학이나 뇌과학의 발전으로 우리 뇌가 가장 잘 학습할 수 있는 최고의 상태는 신체와 정서와 인지가 모두 건강할 때, 즉 적절한 조화를 이루고 있을 때 우리의 뇌는 학습 효율이 가장 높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교육에서 신체 움직임이라든지 정서적 안정이나 정서 조절 같은 요인들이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뇌교육에서는 호흡, 뇌체조, 명상과 같은 활동들을 통해서 인지기능뿐 아니라 정서와 신체를 잘 조절하고 활성화시켜서 학습의 가장 효율적인 뇌의 상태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뇌교육은 몸 건강은 물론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작된 뇌교육은 국제사회에서 많은 공감을 얻어 현재 미국의 삼백칠십여 개 학교와 독일의 열세 개 학교에서는 정규 수업 시간에 뇌교육을 하고 있으며 중남미에 위치한 엘살바도르와 아프리카의 라이베리아에서도 얼마 전 처음으로 뇌교육을 접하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뇌교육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뇌교육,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
어, 뇌교육에 대한 연구들이 최근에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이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들에 의하면 뇌체조를 통해서 몸을 움직이게 되므로 먼저 신체 기능이 원활하게 되면서 몸이 건강해지고 두뇌가 맑아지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상, 호흡과 같은 활동들을 통해서 뇌파가 안정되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정서가 조절되고 기분이 좋아져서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학습 의욕이 향상되고 집중력이 좋아져서 학업 성적이 오르는 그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급 단위로는 학습 분위기가 밝아지고 학교 단위로는 학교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좋아지는 그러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십오 주간 뇌교육을 받은 초등학생과 그렇지 않은 초등학생 그룹에서 정서지능과 스트레스 지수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이면서 뇌교육이 정서를 조절하고 활용하는 정서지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뿐만 아니라 뇌교육을 받은 학생들은 거의 모든 학생들이 집중력, 목표의식 강화 등에서도 교육 전보다 높은 수치를 나타내 뇌교육이 동기부여와 학습 몰입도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